아침에 왜 안 왔어? 아이고 이쁘다. 골디야. 응? 아이고 이쁘다 우리 골디. 응. 골디야. 아이고 이쁘다. 응. 아이고 아침에 나왔지 아침에. 응. 그래, 맘마 먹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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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가자 가자. 아이고 이쁘다. 가자 골디. 이따가 저녁 데이트는 이따 하고 지금 맘마 먹어 가서 빨리. 맘마 먹자 가서. 골디야 이리 와. 가서 맘마 먹자. 빨리 와. 가서 맘마 먹어. 어이구 꽃밭이네. 우리 골디 있는 데가 이 꽃밭이구나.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이쁘라. 골디가 기다리고 있었구나. 모퉁이에서. 이따가 저녁 데이트 이따가 해. 30분에 올게. 뱅뱅아. 뱅뱅아 나와서 맘마 먹자. 뱅뱅아 이리 나와. 나와서 맘마 먹어. 따뜻하지 여기 이리 와. 이쁘라. 응. 점백아 이리 와. 여기 많이 먹었, 많이 기다렸니? 응, 그거 맘마 맛있는 거야. 아유 점백이 식탁 그릇 앞에 꽃 야생화가 있구나. <laughs> 아이고 이쁘라. 점백아 오늘 안 춥지? 오늘 안 추워. 어. 따뜻해. 이쁘다 우리 점백이. 응. 뱅뱅아 그거 먹어. 이쁘다 우리 뱅뱅이. 여기다 두고 갈 테니까 먹거라. 골디가 잘 먹는다 엄마 골디가. 골디 일로 와. 이거 먹어 주루. 이거 먹어 이거 주루. 골디야 맘마 많이 먹어. 엄마 골디가 많이 먹어야 된다. 골디가 배고팠네. 새끼들 키우느라고 배고프지? 이해한다. 에이. 응, 마마 더 먹어. 이제 나왔어.
골디야. 골디야, 가서 맘마 더 먹어. 이리 와. 어딜 가, 어디로? 엄마한테 가는구나. 키 크다, 우리 이쁜이. 응, 이쁘다. 날씨 좋았는데 아침에 안 나왔네. 오늘 아침에. 응. 맘마 맛있게 먹어. 이쁜아. 배고프겠다. 밥은 다 찾아 먹은 것 같은데 밥이 하나도 없던데. 이쁜이가 먹었니? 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쁜이. 이쁘다, 우리 이쁜이. 내일 아침에 늦지 마. 잘 먹는 거 이쁘다, 이쁜이. 천천히 다 먹어. 물도 저기 있으니까 먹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서 먹자. 안전하게. 이쁘다, 이쁘네. 이쁘다, 재롱이. 재롱이 아침에 안 나왔어. 새끼하고 저기 재롱이 넘버 원만 나왔다. 네 동생만. 이리 와. 맛있게 먹어, 재롱아. 아, 이쁘다, 우리 재롱이. 이거 먹어라, 마마. 그 맘마 먹어. 응.
맘마 맛있게 먹어라. 까미야, 그거 맘마 먹어. 이쁘다, 까미. 응, 까미 괜찮아, 까미. 잠자고 있었구나, 똘똘이. 똘똘아, 잠쓰게. 내가 글로 갈게. 똘똘아. 글로 내가 갈게. 아이고, 이뻐라, 우리 똘똘이. 꼭 기다리고 있었구나. 잠자고 있었네. 똘똘아, 가자. 똘똘아, 가자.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우리 똘똘이. 응, 가자, 똘똘아. 응, 그래, 가자. 아이고, 까미 둘, 오래간만에 둘 같이 있다. 우리 흑곰은 어디 갔었냐, 어저께, 그저께. 어? 여기 세 명, 셋 다 있네. 오늘 오래간만에 세 명 다 있구나. 응. 아이고, 자식들. 반갑다, 까미야. 이리 어디로 가, 가긴. 이리 와. 맘마 먹자. 이리 와. 까미야, 빨리 와서 먹어. 응, 그래. 아이고, 이뻐라, 우리 까미. 까미 왔어? 이리 와, 빨리. 응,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우리. 아이고, 이쁘다, 우리 이쁜이. 낮잠 자고 있었어, 내가 하고 오니까. <laughs> 까미야, 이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그거 맛있는 거야. 똘똘아, 많이 먹어라, 우리 똘똘이. 응, 그래. 아이고, 까미도 잘 먹는다. 응, 까미도 잘 먹네, 아주. 이쁘다, 까미. 까미야, 뭐니?
난 이쁜이가, 응, 이쁘다. 두 번, 두 번. 어이구, 두 번. 아침에 이쁜이가 산으로 올라가서 글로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여기 있었네. 아이고, 세 번. 어이구, 기지개 쭉 피고. 이쁜이 이쁘다. 어이구, 작은 이쁜이도 기지개 피고. 그래. 이쁘나? 먼지 털어. 먼지 털자, 이쁜이. 난 또 숲으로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아침에 네가 글로 갔어, 올라갔잖아, 숲으로. 맘마 먹고. 맛있게 먹어, 우리 이쁜이. 작은 이쁜이도 허겁지겁 먹는구나. <laughs> 자식. 잘 먹네. <laughs> 네 거 줄게, 더 줄게. 가만히 있어, 거기 있어. 거기서 먹어. 뺏어 먹지 마. 더 줄게, 너. 이쁜아, 내일 아침에 늦지 마. 여기서 만나자 또. 숲으로 가지 말고. 작은 이쁜이는 여기 있으니까 항상 걱정 안 하는데 큰 이쁜이가 혹시나 해서. 아이고, 장남이가 그 밑에서 햇빛 쪼이고 있었구나. 추웠어? 장남아. 장남이 왔어? 이뻐라, 우리 장남이 왔어? 아이고, 우리 장남이, 아이고, 장남이 재롱 부린다. 우리 장남이 재롱 부린다. 햇빛 쪼이고 있었구나. 아이고, 이뻐라, 우리 장남이. 햇빛 쪼이고 있었구나, 저기서. 장남이가 어디 갔나 그랬지. 마마. 이거 장남이 재롱 부린다. 아이고, 한 바퀴. <laughs> 장남이 재롱 부렸어. 한 바퀴 돌았어. <laughs> 이 자식. 시커매졌다. 인사해, 둘이서. 응, 그래. 장남이 왔어. 응, 그래. 여기서 먹어, 장남이. 장남아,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coughs> 그래. <coughs> 난 하백이 저 밑에서 찾았어. 그게 또 위에서 내려오네. <laughs> 하백이하고 다정이하고 교대로 내 추측을, 억측을, 예상을 뒤엎어. <laughs> 어디 가, 어디 또. 거기 차 없어. 너 저 개나리 있고 만개한 개나리 있고 밑으로 내려가는구나. 거기 없어. 차가 있어야지 그걸 갖다 주게, 밥을. 이쁘다, 하백아. 내려지면 늦지 말자. 이쁘다, 하백이.
이쁘다, 하백이.